Hello, 안녕하세요. 클레어에요. 오늘은 Day eighteen, 저희 세 번째 주 운동의 마지막 날 운동이에요. 오늘 운동은 닐 투 스쿼트라고 무릎 꿇은 자세에서 그 상태로 다리를 한 다리 한 다리씩 들어 올려서 스쿼트로 올라왔다가, 스쿼트에서 보통 저희가 마무리 자세는 일어서는 자세잖아요. 오늘은 거기서 일어나지 않고 다시 무릎을 땅땅 꽂는 자세에 총 열 개씩 저희가 한 세트로 묶어서 할 거고요. 세트 마무리 될 때마다 십 초씩 브레이크, 그렇게 총 다섯 세트 진행할 거예요. 개수가 저희 평소에 했던 운동 스무 개에 비해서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 운동은 빠르게 지나가긴 하겠지만 정확한 자세로 최대한의 자세를 유지해 주셔서 해야 되기 때문에 운동 강도는 조금 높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하시면서 혹시 너무 힘드신 분들은 중간중간에 브레이크를 십 초보다 조금 더 길게 쉬셔도 괜찮으니까 지금부터 운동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오늘도 화이팅 넘치게 따라와 주세요. 운동 자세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첫 번째 저희 시작 자세는 무릎을 꿇은 자세고요. 닐 자세에서 저희가 스쿼트, 스쿼트 자세로 돌아왔다가 다시 무릎을 꿇고 꿇은 자세로 돌아오면은 저희 한 번 rep이고요. 이렇게 열 번을 반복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있는 이 자리에서 오른쪽 왼쪽 다리, 저희가 다리가 두 개잖아요. 둘 중에 한 다리, 먼저 시작하는 다리를 갖다 이용을 해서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총 다섯 번을 해서 매트 반대편까지 갈 거고요. 거기서 다시 반대쪽 다리, 이번에 뭐 제가 오른쪽 다리로 시작을 했으면 돌아올 때는 왼쪽 다리를 먼저 들어 올리면서 왼쪽 다리로 스쿼트 자세로 만들면서 반대쪽 매트에서 지금 제가 있는 자세까지 돌아오도록 할게요. 총 열 번 한 세트로 진행하고 총 다섯 세트 진행할 거고 세트 사이에 저희 십 초씩 브레이크 갖도록 할게요. 오늘 운동도 그러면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자, 시작해 볼게요. 오른쪽 다리 먼저 저는 올라가면서 옆으로 이동할게요. 하나, 후, 다시 둘, 내려오고 다시 세 개, 하나, 발 뒤꿈치에 힘 줄게요. 엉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 않게 네 개, 내려오고 마지막 하나만 더, 다섯, 내려오고 이번에 왼다리 올라갈게요. 하나, 후, 왼다리 내려오고 왼다리 올라가고 왼다리 내려오고 세 개, 엉덩이 뒤로 힘줄 수 있게 발 뒤꿈치에 힘줘서 올라올게요. 다시 마지막 하나만 더 돌아오면 시작했던 자세로 돌아오십니다. 십 초 브레이크 갖도록 할게요. 올라올 때 저희가 체중이 앞으로 쓸리지 않게 발 뒤꿈치에 최대한 힘을 주시고요. 엉덩이가 너무 엉거주춤 올라가지 않게 최대한 엉덩이 밑으로 끌어당겨서 허벅지가 매트와 평행이 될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세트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 먼저 들어 올려서 반대편 매트로 가보도록 할게요. 주세요. 하나 올라오고 후, 다시 둘 옆으로 조금씩 이동하면서 발 뒤꿈치에 힘 줄게요. 세 개 내려오고 후, 네 개, 발 뒤꿈치 뒤꿈치 힘줘서 마지막 다섯 개 up 내려오고 반대로 돌아갈게요. 왼쪽 발 up, 다시 뒤로 다시 둘, 하나. 엉덩이 최대한 뒤쪽으로 힘주면서 다시 내려오고 내 아랫배가 올라왔을 때 허벅지에 퉁 쳐지지 않게 마지막 복부까지 힘을 꽉 주세요. 내려오면 두 번째 세트도 끝! 십 초 브레이크 갖도록 할게요. 주의점! 제가 이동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랫배가 밑으로 훅 처지지 않게 올라왔을 때 너무 상체가 앞으로 쏠려버리면 발 앞쪽에만 저희가 힘이 가잖아요. 그렇게 되지 않게 뒤꿈치 쪽으로 체중을 갖다 실어서 만들어 주셔야지 돼요. 자, 세 번째 세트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다리 먼저 끌고 위로 반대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올라온 상태에서 하나, 발 뒤꿈치 힘주면서 다시 둘, up, up, down, down. 세 개, 발 뒤꿈치 힘주면서 우리 하셔야 돼요. 네 개, up and down. 다섯 개, up, up, down, down. 반대발 출발이에요. 왼쪽 발. 저는 갈게요. 둘, 다시 하나, 스쿼트, 내려오고, 내려오고, 세 개, up, up, 내려오고, 내려오고, 네 개, up, up, 내려오고, 마지막 하나만 더, 다섯에 up, 내려오면 세 번째 세트도 끝! 십 초 브레이크 갖도록 할게요. 하, 이제 약간씩 숨이 차고 있는 것 같아요. 발 뒤꿈치에서 올라오는 거 잊지 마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앞발가락 쪽으로 체중 쏠리지 않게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 세트 이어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시면 올라오실게요. 복부 단단히 잡아주시고 엉덩이 뒤로 너무 빠지지 않게 유의만 해주세요. 숨 들이마시면서 올라갈게요. 하나, 다시 후, 다시 둘, 하나, and down. 세 개 up, up and down. 네 개 up, up and down. 마지막 다섯 개 up, up and down. 반대로 가볼게요. Up, up and down. 다시 둘, up, up and down. 세 개 up, up and down. 네 개 up, 엉덩이에 힘주면서 마지막 하나만 더, 다섯에 up and down이면 네 번째 세트도 끝! 십 초 더 쉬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아, 네 번째 세트까지 굉장히 빨리 지나가요. 오늘은 저희가 한 세트당 열 개씩밖에 안 하기 때문에 다섯 개 다섯 개씩 이동이 힘드신 분들은 제자리에서 해도 괜찮으세요. 자, 마지막 세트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시면 숨 한번 후 가다듬어 주시고 출발할게요. 올라오시고 오른쪽 다리 먼저 반대쪽 매트로 갈게요. 하나, up. 올라왔을 때 상체 앞으로 쏠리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다시 둘, and down. 세 개, up, up and down. 네 개, up, up and down. 마지막 하나, 다섯, and down. 반대로 바로 갈게요. 왼발, and down. 다시 둘, up, up and down. 세 개, up. 발 뒤꿈치 힘주고 복부 힘주세요. 네 개, and 마지막 하나. 오늘의 운동이에요. And down이면 오늘 운동 끝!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오늘은 Day eighteen 세 번째 주의 마지막 운동 닐 투 스쿼트로 오늘 운동도 잘 마무리하셨어요. 내일 하루는 브레이크를 갖고 또 그리고 저희 네 번째 주 새로운 운동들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동하시면서 질문사항 있으시거나 혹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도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운동 영상으로 만날게요. 우리 모두 화이팅! 건강해져요. 바이바이!